자, 십구 강. 자, 이거 장문 두 개짜리는 완전 정형화 됐잖아. 이것도 실제로는. 사십일 번에 빈칸이 나오고, 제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사십이 번에 빈칸이 나오고. 근데 우리가 배웠지만 둘 다 결국 뭐야? 주제를 찾으면 저절로 해결되는 거잖아. 그럼 이것도 결국 주제 관련된 문제인 거지, 실제로는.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다시피 절반 이상이 다 주제 찾기야. 자, 주제, 주제를 어떻게 찾을 수 있어, 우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문을 읽을 때 그냥 주제를 찾는다는 마음으로 한번 쭉 읽으면 돼. 종민아, 주제 어떻게 찾을 수 있어? 주제를 어떻게 찾을 수 있어? 빈칸 주변에서. <laughs> 너무 막연한 거 아니야? 진영아, 주제 어떻게 찾을 수 있어? 인용? 그치? 인용보도 뭐 나쁘지 않지. 어떤 인용? 인용이 엄청 많은데 <laughs> 그런 식으로 빠져나가지 말고. 이상형이 뭐예요? 뭐 여자 막 이런 거하고 똑같지. 정확히 말해. 진짜 내가 볼 때 너는 진짜 대단한 사람들인 것 같아. 어? 어? 마지막 문장? 틀렸어. <laughs> 마지막 문장. 그지? 뭐 내가 말했지 않게 여기 있는 모든 게 생각해봐라. 글을 쓰는데 다 주제와 관련이 있겠지. 근데 좀 더 노골적인 걸 나는 원한다고. 패턴화 시킬 수 있는 건 나야나 뭐야? 그지? 물음표지. 여기서 그랬잖아. 봐봐. 내가 볼 때는 이게 나는 제가 인용부 그럴 때 아, 드디어 진영이가 한 건 하는구나. 이걸 말할 줄 알았지. 이 물음표를. <laughs> 그랬더니 이상한 인용부를. 그잖아. 이렇게 봐봐. 참석의 정의라는 것이 연결이 끊어졌냐? 물리적인 공간으로부터. 그리고 다시 배당되었냐? 소셜 네트워크로. 어떤 소셜 네트워크냐면 하나의 특, 하나의 어떤 특정한 위치를 벗-, 넘어서는 에스엔에스로 바뀌었냐 이거잖아. 그리고 이거에 대한 대답이 나와 있고 뒤에 바뀌었다는 거지. 그잖아. 결국은 뭐야? 요 위에 문장에서 계속 글잖아. 여기서 보면 뭐야? 여기서 보면 자, 우리는 뭐야? 이제 더 이상 시간하고 장소에 있어서 느슨해졌다. 그 다음에 뭐야? 우린 늦어도 돼. 전화만 있으면. 계속 이런 얘기가 나와고 있잖아. 그 다음에 뭐야? 또 나오는 게 그잖아. 이제 뭐야? 더 이상 타부가 아니야. 늦게 나타나는 게. 계속 뭐야? 전화 때문에 이제 그 제 시간에 오고 이런 게 의미가 없다 이야기가 쭉 나오고 있잖아. 이렇게 주제라는 관점에서 근데 가장 노골적인 건 이거지. 물음표. 그러면 이제 presence의 의미가 그건 뭐야? 이건 인용부호이면서 물음표잖아. 그러면 참석의 정의라는 게 바뀌었냐? 바뀌었다는 거지. 그건 뭐야? 사십일 번 저절로 해결이 됐잖아. 사 번으로. 소셜 네트워킹이 바꿨다. 참석의 정의를. 그잖아. 결국 그 물음표에 대해서 yes 이렇게 하면 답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야? 여기서 오 번 고른 애들이 있어. 이상한 애들이야. 얘들은 뭐야? 주제를 생각을 안 한 거라니까.
어, 지금 이야기가 뭐야? 계속 얼굴을 안 봐도 된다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그러니까 이 두 문제를 별개로 푼 거 여기서 그랬잖아. 바꿨다니까? 소셜 네트워크 때문에 뭐야? 이제 얼굴 안 봐도 되는 걸로 바뀌었다고. 그럼 이 얘기를 담아내는 빈칸이 나와야지. 빈칸은 주제하고 밀접하니까. 그러니까 이 두 개를 주제라는 관점에서 한 문제처럼 풀어내야 된다니까, 실제로는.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으니까. 그럼 당연히 뭐야? 어떤 공유된 의사소통만 있으면. 그렇잖아. 내가 여기 있어. 근데 지환이, 예를 들면 누구 한 명 희생해야 되는데 지혜가 안 와. 그리고 내가 예를 들면 어디야? 그랬더니 아, 선생님 지금 지하철이에요. 그렇잖아. 그럼 너 몇 번 풀어? 그러면 내가 거기서 이걸로 알려주면 얘가 수업을 안 하고 있지만 그냥 알았어요 선생님 제가 십구 강 풀어갈게요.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지, 지하철에서. 그럼 뭐야? 늦게 왔지만 나하고 카톡으로 계속 지금 이 상황을 갖다 보고 있으면 이건 뭐야? 출석한 걸로 간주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여기서 이거의 매력성을 느낀 사람은 정말 문제가 있는 거야. 여기서 오 번의 매력성을 느낀다는 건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전혀 잘, 이 두 개는 한 문제라니까, 주제라는 관점에서. 한 묶음이야. 꼭 기억해야 돼. 근데 이 두 번째 사십이 번 문제 이거 뭘로 나올 거야? 단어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유월달에 뭐 invaluable인가 나온 게 여기잖아. 오케이? 꼭 기억해야 돼. 혼동으로 장난칠 수 있으니까. 하, 진짜 invaluable 대박이야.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주제. 성준아 뭐야? 그지? 여기서도 물음표지. 그잖아. 여기서도 뭐야? 자, 에바가 어떤 짓을 했는지 위에 나왔잖아. 계속 잔소리를 막 따다다다 한 거야. 그랬더니 뭐야? 막, what if 이러면 어떨까? 에바가 만약에 뭐야? 해결책을 바꿔보는 거야. 그러니까 남편이 너무 양말을 막 던져. 그랬더니 뭐야? 맨날 잔소리를 해. 근데 뭐야? 그리고 완전히 다른 방법으로 해보면 어떨까? 오케이, 그렇게 하자 이거지. 좀 전하고 그럼 똑같은 방식이잖아. 소셜 네트워크가 참석의 정의를 바꿨냐? Yes. 여기서도 뭐야? 에바가 한번 바꿔보면 어떨까? 바꿔보자는 거지. 그럼 결국 뭐야? 저절로 여기가 해결이 되는 거지, 일 번이. 그잖아. 그잖아. 해결을, 그잖아. 문제를 갖다 해결하기 위한 해결책을 바꾸는 것. 이게 제목이 되겠지. 그 다음에 이게 답이 왜 이거예요? 물어본 애들 있더라고. 그잖아. 여기서 뭐겠어? 여기서 빈칸을 읽었다면 양말을 줍는 거. 이렇게 작은 일을 해줬더니 뭐야? 와이프가 막 너는 대통령이 될 인간이다. 너는 엄청 훌륭한 인간이다. 넌 리더십 있다. 막 이렇게 칭찬해주면 뽀뽀해주면서 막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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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러잖아. 벌칙일 수도 있지. 그러다 이렇게 해서 뽀뽀를 계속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하고 of가 동격에 걸리는 거야. 따라서 양말을 줍는 그 작은 일을 해줬더니 뽀뽀라는 엄청 큰 일을 해줬다는 거야. 보상을 줬다는 거야. 엄청나다, 엄청나. 됐지? 그러면 check it out하고 일 번, 이 번이 전부 다 뭐야? 물음표로 인해서 주제가 보이는 거라는 거지. 자, 나연아, 삼 번, 사 번. 주제 뭐야? 주제 어떻게 찾았어? 어, 눈빛에서 알았어, 선생님이. 됐어. <laughs> 자, 진영아, 주제 어떻게 찾았어? 선생님이 너한테 재기의 기회를 준 거야. 어, 탈락. <laughs> 주원아, 어떻게 찾았어? 그렇지, 물음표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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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내가, 와, 보다 보다 너무.
너 어디서 영어 따로 과외받냐? 아니, 내가 이번에 정말로 어, 알아, 미안해.
아니, 창문 물어보.
여기서 그랬잖아. 자, 이게 우리 뭐야? 그냥 착한 애들 신드롬이 있는 거지. 항상 감정, 어른 말 잘 듣고 막 화내지 않고 막 이런 착한 애들 신드롬이 있는데 그런 오- 올드한 사고 방식이라는 게 우리에게 도움이 되기보다는 해가 더 되냐? 역시 yes. 이 얘기지 또. 그게 어디에 나와 있어? 끝 문장에 but으로 나와 있잖아. 그렇잖아. 그것은 뭐다? 만약 그렇게 하면 블락이 되는데 그러나 뭐다? 그냥 우리가 하면 우리는 자유롭게 날 수 있다. 그러니까 결국 뭐야? 해가 된다 이 얘기잖아. 즉 착한 아이 신드롬이 우리에게 해가 되냐? Yes 이거지. 자, 이 관점에서 풀으면 뭐가 돼? 자, 그러면 당연히 뭐야? 이게 걸리는데 why not의 뜻이 뭐야? 혜선아, why not의 뜻이 뭐야?
뭐 하는 거야?
어?
뭐, 뭐.
그지? 왜 안 하니까 결국 뭐야? 해라잖아. 그러니까 뭐야? 이걸 지워보면 돼 그냥 실제로는. 해라니까 그냥 명령문으로 만들면 뭐야? 착한 아이 신드롬을 극복해라. 이게 제목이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빈칸에 들어갈 말. 자, 빈칸에 들어갈 말은 답은 이 번이야. 왜 그래? 승준아, 답은 왜, 왜 이 번이야? 그지? 여기서 보면 뭐야? 봐봐. 그들은 알아차리지 못한다. 그들의 마음이 말하려고 하는 것을. 그리고 그들의 진정한 감정을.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과 진정한 감정을 알아차리지 못한대. 거기다가 뭐야? 결정타는 because잖아. 그러면 뭐야? 이걸 내가 못하는 이유만 여기다 넣어주면 되잖아. 그러니까 내 마음이 나에게 뭘 원하는지를 나는 모른다고. 왜? 그 이유가 뭘까? 이것만 넣어주면 되는 거지. 그럼 당연히 뭐야? 이 because에다 초점을 맞추면 당연히 답은 뭐야? 이 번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니까. 마음이 아니고 머리로 생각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고. 오케이? 응. 그러니까 자, 사십일 번에 제목이 뜨고 사십이 번에 빈칸이 뜰 건데 뭐야? 그냥 주제를 찾는다는 마음으로 읽어내면 저절로 풀린다고. 그리고 절대 빈칸을 풀 때도 뭐야? 빈칸을 풀 때도 주제하고 아주 밀접한 시각으로 봐줄 수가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요 빈칸 문제는 단어로 장난칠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걸 생각하고. 오케이. 그 다음에 제목이니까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선택지가 약간 가치 판단이 드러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겠지. 추상적이고. 그거까지 기억하면 되겠네. 오케이. 여기까지.